하늘건강법 이성윤 원장입니다. 오늘 강의는 전립선 문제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자 효과적인, 좀 매우 쉽고 확실하게 효과적인 건강법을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전립선 문제는 전립선 비대나 염증이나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대부분 전립선에 문제가 생긴 거는 좀 오래된 만성적인 문제입니다. 그래서 만성적인 질환은 제가 지금은 그 기혈막힘 동양의학적인 관점에서 지금 설명을 드리는데, 만성적인 기혈막힘이 생기고 만성적인 문제가 생길 때는 동양에서는 어떤 방식을 쓰냐면은, 이제 예를 들어서 경락을 자극할 때 지압이나 침이나 뜸이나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면은, 만성은 뜸을 가장 효과적이라고 해서 뜸의 방식을 쓰면서, 이제 보통은 아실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설명하는 데가 이제 배에다가 뜸 뜨는 자리를 어떻게 그 자리에다가 온열로 하는 방법하고요. 그리고 이제 전립선염에서 가장 효과적인 혈자리들이 보면은 회음 자리를 직접 아래쪽에 회음 자리를 이제 효과적으로 뜸과 같이 어떻게 자극을 해야 되는데, 뜸을 또 하려고 하면요, 이제 문제는 열을 가해서 이렇게 상처가 날 정도로 직접 직구를 떠서 이렇게 태워야 이게 효과가 있지, 누군가 간접뜸으로 해가지고는 효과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배나 회음에다가 누가 그렇게 뜰 수는 없기 때문에 요즘은 과학적으로 과학이 발달하면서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이제 도구를 들이 있기 때문에 그 도구를 이용한 방법인데, 이제 일단은 만성적으로 이제 자리에다 안정적으로 혼자서 뜸을 떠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온열기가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열이, 원적외선 열이 3cm 이상 발생하면서 그거를 배 쪽에 지압을 하든지 회음에 깔고 앉든지 이렇게 하면은 뜸으로 살을 태우는 뜸 이상으로 속에 열이 들어가면서 기혈을 막힘을 뚫어서 전립선의 문제를 매우 완화시키는데 매우 강력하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전립선을 좋아지게 하려고 하면 일단 배의 중심인 자리가 어디냐면은 배꼽 밑에 신장과 삼초 자리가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아마 옆에 이미지로 있을 건데 그림으로 그 배꼽에 이제 전립선은 신장방광 수의 기운이 약할 때에 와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같이 있을 때 생겨요. 심포삼초라고 해서 상하기운, 심포삼초의 기운이 약해질 때, 그러니까 그냥 누가 신장만 나쁘면은 전립선에 가지 않고 신장 문제나 다른 문제가 올 거고요. 그 수기운이 나쁘면서 그 수기운이 안 좋으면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전립선 쪽에 문제가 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전립선 쪽에 그 자리를 이 배지압 온열기로 이용해서 뭐 이제 보통은 이제 엎드려서 하는 방법이 있겠죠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도구 모양은 엎드려서 할 수 있게 그냥 뭐 이렇게 내가 배에다 대고 엎드리는 방식으로 그냥 앞뒤에 쿠션을 깔고 아프시면은 쿠션을 깔고 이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배지압 온열이나 이런 데 대해서 내용을 보시면은 그 방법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직접 배에다가 신장이나 삼초 자리를 자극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자극하시고 이제 회음을 이제 이 가장 효과적인 방식에서 배지압도 있지만 회음 자리를 뜸을 뜨면은 매우 효과적이고 여성들은 여성 질환에도 매우 효과적인데 그 자리를 뜸을 못 뜨니까 이제 뭐 자온일을 한다든지 하는데 그거는 아래에서 열을 가해봤자 회음 자리에 직접 온열이 안 가기 때문에 뜨거운 열이 안 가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데 지금 이거를 이제 회음 자리에 제가 하는 방식은 이거는 이제 받침을 빼고 나면요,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을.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은 이제 원래는 만들어진 용도가 그 치질이나 뭐 장 쪽에 항문을 통해서 그 열을 줄 때나 회음을 이제 자극을 할 때 제가 쓰려고만 이게 모양들이 이런 모양인데 이 부분을 위로 해서 이렇게 두고는 앉으면은 좀 불편하니까 제가 방석을 원래는 이게 내가 앉을 때 이게 앉아도 이렇게 편하게 이 부분이 회음이 되어 건데요. 그렇게 하시고 뭐 좀 뜨거우니까 수건을 화상 입지 않을 정도로 위에다가 수건을 깔고 제가 회음 자리에 이렇게 해서 방금 그 자리가 되게 해서 이렇게 양반다리하고 앉아 있으시면은 그냥 편하게 이렇게 앉으면은 뜨겁게 열이 이렇게 3cm 이상 가기 때문에 엄청나게 뜨거우면서 몸에서 열이 확 올라오고요. 근데 힘들진 않죠. 그냥 나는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되고 상처가 생기지 않을 거기 때문에 뭐 일상적으로 이제 뭐 텔레비를 보든지 뭐 책을 보든지 하시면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시면은 전립선 부분이 이렇게 안에 있는 부분이 매우 완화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저도 이거 외에 다른 여러 가지의 다양한 방법들, 뭐 좋다는 뭐 우리가 아는 소팔메토도 있고요, 음식도 있고 식품도 있고 했는데 약간 도움이 되다가 말아요. 아마 하신 분들은 아실 건데, 그래서 이것저것 막 하시다가 힘들어서 이제 대부분 뭐 병원의 방법을 쓰시는데, 그러지 않고 스스로가 좀 완화될 수 있는지는 아마 확인해 보시면은 그 회음과 배에 신장하고 3초 자리가 있어요. 그 자리를 배지압을 하면서 회음에다가 이렇게 자온을 직접적으로 대는 지금처럼 온열을 해주는 방법을 쓰시면은, 이게 지금도 제가 이렇게 뭐 그냥 열을 안 하고 있는데도 아래쪽에서 이렇게 지압만 해도 좀 느낌이 오거든요. 그래서 지압은 그런데 만성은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하여튼 열을 이용한 방법으로 하시면은 그렇게 힘들게 해결이 되지 않는 부분이 완화되고 있음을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제 지금까지 강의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